야, 내렸다, 애들.
내가 다 잡을게. 기다려.
오케이. 아, 라이언원 안 쓰는데.
여기 순간이동.
라이언원 쓸래? 그 노란색인데?
아니.
오케이.
제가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핑 찍어놨어요. 애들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건너편에 내린 것 같아요, 다행히.
여기 저격총.
이번 판도 그 조합인가? 라이어던의 프로토콜 조합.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못 맞추면 같은 팀한테 트롤로 신고당한다는 거.
Better take it or leave it.
<laughs> 전설적인 조합.
아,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laughs> 넌 이미 지나왔지. 여기 순간이동.
안 먹어. 삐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나 내가 한 2초 쳐다보고 있었는데, 아, 여기 사람?
오케이. 붙어? 오케이, 붙어.
Not bad.
당연한 거 아닙니까, 형님?
Not bad.
어디 갔는데? 사람 어딘데? 쿵쾅쿵쾅 소리 뭔데? 옆집 같은데. 아닌데, 쿵쾅 소리 나는데, 여기도.
그러게.
뭐야, 이거?
The up and up.
컷.
어, nice. 어, 유리창 깨진 소리 이쪽. 파란 ping 방향. 어, 나왔다. 여기.
오케이, 바로 방향.
Money.
뒤에서 쏜다.
야, 레드 타이거에서 탄 들어오고.
레드 타이거 일단 무시할게요. 저기 있는 애들부터.
네, 무시하세요.
하나 컷.
Get deal.
오오오오, 야, 근데 레드 타이거에서 스나쓴다, 이거.
하나 필. 다운.
Oh no, they're
어, 나
나이스.
down.
죽음! 아, 죽였다.
뭐야, 진짜 왜 죽어?
죽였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레드 타이거.
하나 더, 하나 더.
Let's
나를 살려라, human.
reloading.
레드 타이거에서 각 안 나오게 봐야 되는데 이거. 얘 여기 집안에 들어갔어요.
Let's get over there.
얍스.
Right. Just my close.
야, 내 지뢰는 왜 안 쫓아가, 씨발.
빼고, 개피, 나이스.
That's the last of it.
레드 타이거에서 붙었어요 지금.
This is really bad. Time for you to go.
나 필. 프로토콜한테 헤드 맞아.
하나 개피, 하나 컷, 하나 컷.
Good job.
두 마리 남은 레드 타이거.
Quickly now.
저 피 채우는 중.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이 새끼 반피! 지뢰 쫓아오고, 지뢰 쫓아오고, 지뢰 터치고, 컨트롤로. 두 마리 올라온다, 두 마리, 내 쪽 두 마리. 하나 컷! 하나 컷!
Nice!
라스트!
하나 필. Nice.
아!
Nice! Shotgun 똥만 게임.
Now that
개지렸다 이번 거.
<laughs> 샷건 전망 게임이야.
terrible.
Shotgun 존만 게임은
와,
Bad.
킹정이지.
일시야 늘뚝이네.
Not bad.
와, 풀강했다 이거. 개부자 됐다. 치우만 있으면 풀강이다. 여기 뒤에 순간이동 두 개.
와, 쩔었다.
와.
존나 황당하다. 리퍼만 먹으면 된다.
Shotgun 똥 게임.
아, 너무 잘하는데 우리?
아니 shotgun이 너무 잘하는 거임.
<laughs>
아, 짝건 너무 좋고 진짜.
Shotgun이 shotgun했다.
잠깐만, 나 죽는다.
어, 뭐야.
뒤에서 레드 타이거에서 또 샷 날라왔어.
문제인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인생 문제인데.
아, 붙는다 내 쪽으로.
아, 이쪽 초록ping.
Let's get over there.
초록ping에도 저기 있어요.
새끼가 감히 엄마 나 족밥 아니야 이 새끼야.
A sector has collapsed.
Nice.
아, 나이스.
초록ping 조심. 초록ping에서 붙어요.
오케이.
2명, 3명, 초록ping 4명 싸우고
프로토콜 하나 더 쏘고.
오케이, 확인.
있다 쟤네. 내가 지원해줄게 얘들아.
어, 뭐야.
야야야.
어, 뭐야. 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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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하나 컷.
어, 나이스.
Nodes have chosen the haste event.
라스트 한 마리.
필.
반피.
반피. 아, 지뢰 real 이거 직무유기.
지레일 안 하냐, 이 개새끼야. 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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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바닥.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친구 어디 가는데.
여기 여기 여기.
Let's get over there.
추노 중 한 대. 반피. 집 안에 들어갔어요. 여기 있다.
친구 뭐 하는데, 여기서. 여기서 뭐 하는데.
거북이 거북이.
More ammo.
거북이 뭔데?
Money. Reload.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친구 뭔데? 왜 여긴데? 왜 여긴데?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Nice.
그렇지.
Moment.
Shotgun 존망겜.
아, 너무 재밌고.
코모도를 이은 shotgun 존망겜.
아까 초록ping 방향 어디였지? 그쪽인데? 저쪽인가? 나와야 되는 거 같은데 쟤네 싸우고 있거든.
와.
여기 4명.
저쪽, 저쪽.
Let's get over there.
아, 싸웠다, 싸웠다 방금 저기.
4명 싸우고 있는데.
얘 가깝다, 얘.
The haste event is
심지어 피도 없어.
다운 다운.
나이스.
이게 바로 만렙 프로토콜. 저기 여기 여기 2명, 여기 2명.
Incoming threats.
얘들아 너네 싸우고 있지? 내가 도와줄게. 하나 필.
어, 또 많이 왔지.
Reloading.
네, 붕괴인데 여기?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들어가, 다시 들어가, 들어가. 어, 뭐야, 이 새끼. 아, 뭐야, 진짜 맞았네.
Watch out for collapse.
형, 걔, 그래, 어.
아, 70달러, 씨발, 버그가?
거기 집안에 2명 더 있어요.
아! 아, 개잘쳐.
못 죽이.
어디 갔어 얘네?
야, 민재야, 너 어딨냐? 어, 나이스. 민재 빼고, 민재 빼고.
필!
야,
필! 필! 아! 여기 여기 필!
컷,
Let's get over.
Nice.
컷, 컷, 컷. 제
이쪽에 이쪽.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친구 하나 남음.
초록ping 쪽에 있었어요. 저 옥상.
Let's get over there.
초록ping 옥상. 필. 필. Real 필.
Reload. Come on.
한 팀이 또 쫓아간다. 아, 은신, 진짜 적당히 써라.
20 squads remain.
어?
이 초록ping 넘어갔어요 지금.
20 squads on the map now.
저기도 있다.
20 squads still on the board.
하나 컷.
나이스.
프로토콜로 깝치길래 바로 털어버림.
20 squads remain. Right. Good job.
투명화 했는데?
여기 있다.
Enemy.
어, 뭐야?
Totally me.
나이스.
필.
개피?
다운.
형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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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나 왜 죽는데?
Me.
저 엄호할게요.
The infinite ammo event is ending.
내가 살릴게요. 가죠. 여기서 쏘지 말고 절로 가서 쏴요. <laughs>
뭐야, 내가 내 거 kill 뺏겼다. 필 만들었는데.
네.
나 몇 층에서 죽었지?
Good job.
어, 여기 여기. 다운.
잠깐만.
That's the last of them.
건물 안에서
저 시체 먹어야 돼요.
여기 여기 전설 shotgun.
Weapon here.
안 먹어도 되겠다 형 시체.
나 지뢰 그건데.
A sector has collapsed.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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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ping 필.
Let's get over there.
한 대 맞췄어요?
아, 다 먹었다. 아, 다 먹었네.
아, 이걸 못 맞춰?
쟤네 뭐냐? 누가 정크랫 미사일 쏘는데 겐지가 튕겨내기 썼나? 왜 벽으로 다시 돌아가냐? 어?
아, 여기 올라가.
가서 가볼까 그냥?
여기 아래.
형이 인데?
Let's get over there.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카.
나이스.
여기 위에 있어요. 여기 여기 초록ping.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가, 씨.
Get over there.
초록ping 두 마리 보였어요?
개피.
Yama.
다운 다운. 지뢰. 아, 뭐 시체 몇 개야 여기. 여기 위에 필.
아, 살리러 못 오겠다, 이거.
Totally.
Nice.
오케이, 한 대 끝.
야, 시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미쳤네 여기. 맛집이네.
Yamas. Where's my prize for this?
Real 맛집. 여기 위에서 아까 정크랫 있어.
얘네 거야.
정크랫.
걔네가 얘네.
오, 야 이거 뭐야. 처음 타봤는데.
이거 조준하면은 더 빨리 올라가요.
여기, 하나 맞기 딱 좋은 곳.
오.
뭘 사실 뻥인데 안 해보시.
<laughs> 여기 한 명.
저기 저기 하나.
Let's get over there.
잡으러 가자. 간다.
떡! 필!
Be alert, contenders. A sector has collapsed. Right.
야, 현역이야. 존나 잘 쏴.
아, 까비. 어, 집 안에, 집 안에.
Let's get over there.
초록ping.
뭐하는데, 너 여기 뭐하는데. 뭐하는데, 친구야, 뭐하는데.
The viewers have chosen the extra jump
형 하나 더 있다.
친구!
조심. 하나 더 있다.
친구 뭐하는데. 어, 씨발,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Down.
나이스.
아, 치사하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조져주세요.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아, 지뢰 미친 새끼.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잠깐만 살릴 수 있네. 바로 살림.
저 부활 제가 할게.
Restoring your memory, Echo. Come back.
개피 몽둥이로 패.
That's the last of them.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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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몽둥이로 패. 아, 안 되네.
오케이, heal 깔아.
아, 뭐야, 아!
왔어요 왔어요?
<laughs> 형 바로 부활해봐.
뭐 해주고 계신 거예요?
형 beacon 올라가봐.
Me.
아, 개웃기네 진짜 씨.
<laughs> 존나 만만해.
주변에.
아, 씨발, 진짜 존나 인생에 문제 오지게 있네.
올라와서
아, 뭐야, 뭐야. 나 설마.
우리 있는 건물 옥상.
있어.
2명.
오케이.
10 squads still fighting for dominance.
아, 대가리 또 내밀어봐.
Extra jump event is ending.
아, 존나 열받아. 어딨어.
10 squads to go. We're down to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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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필, 다운.
이 새끼다.
나이스. 아이 족방매야.
개새끼 저거, 씨발. 차지리 찢어버려야 되는데.
초록ping 쪽. 뒤에도 있어요. 뒤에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 올라왔어요.
예?
우리 있는 건물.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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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Warning, watch out for collapse detectors.
공 말고 공 말고 공 말고 요거 먼저 focusing.
필. Nice.
컷. 공 바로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옆에.
공필.
컷.
Nice, 다 컷.
나이스 병신.
다 컷인 것 같은데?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죽었어.
왜 죽었어?
뒤에 뒤에 rabbit.
아, 어, 씨발. 너무 아픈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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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나 또 죽었다.
나를 살려라.
아, 프로토콜 1렙인데 왜 이렇게 잘 쏴?
야, 딴 데 좀 안전한 데 없어?
어 여기 여기 존나 안전함. 나를 살려라 human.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나 어디서 살아야 돼, 이거?
얘 살리러 왔다. 아, 이미 살렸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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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반피?
지랄로. 아, 존나 개피.
1, 필, 필, 필.
필, 필. 아이고. 아우, 나이스.
아 여기야.
계단, 계단.
동갑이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들어왔다. 하나 들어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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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니 뒤 하나 더, 니 뒤 하나 더. Last. 아, 조졌다.
안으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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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heal.
Warning,
형 일단 바닥에.
아, 씨발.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Nice.
Heal, 다운, heal 다운.
아니야, 쓰지 마. 오케이, nice.
야 모자라면 저기 가서 farming하자.
어, 됐다. 아, 아슬아슬했지.
와, 이걸 사네.
야, 근데 이거 병신이야. 걔 개피, 걔 개피, 한 대.
Nice.
오케이 잡았. 어디를 살리러 와 이 금방진 자식이.
아, 근데 이걸 사네. 지렸다.
와, 진짜 이걸 사네. 우리랑 같이 있던 애들 다 뒤졌나 보네.
아, 순간이동 어디 없나? 야, 이거
형 뭔가 없나? 아 다 씨발 그만그만한 거야.
멀어요, 이거. 80m, 70m.
그리고 이번 자기장 아마 존나 아플 거니, 그 반피 자기장이. 아, 차 들어온다.
형은 이미 반피 자기장에 한 대 맞으셨는데?
어, 아, 시간 없는데.
여기 있다.
확인. 내 앞에. 필. 세번 컷.
와 7필. 와 nice.
The haste event is ending.
저쪽에도.
이동기 없니, 얘들아? 내 주변에 사운드 초록ping 조심.
내 집 사운드.
Be alert, contender. Showdown starts now.
아, 필인데 투명화. 프로토콜이다, 여기 옥상.
어 나
The crown is incoming.
초록ping 프로토콜.
야, 여기 두 명 컷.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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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Squads still in play.
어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이동기도 존나 많아.
1층에서 살려줘 1층.
다 노란색이.
5 squads are still standing.
빨간색.
아니 씨발 문이 안 열려있어. 문이 안 열려있어. 문이 안 열려있다고.
Only 5 squads remain.
애들 오겠다! 이거.
아 가고 있다. 독촉하지 마.
야, 잠깐. 아, 왕관 등장까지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와, 일단 와, 일단 와.
가자. Shotgun 있어?
일단.
여기.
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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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빨리 살려.
Seize it for victory.
아 씨발 shotgun은 없고 이상한 것만 존나 많은데?
아, 탐색됐다 이거.
괜찮아.
애들 주변에 개 많음 이거.
아, 5팀이나 있네 지금.
예, 역시. 형 바닥에 사운드, 우리 바닥.
어, 듣고 있어.
형 왕관 저거 먹고, 지금 먹지 말자. 지금 먹지 말자.
Four squads still in.
오케이, 4팀 남았고. 이거 뭐야, 바닥 바닥 바닥.
와, 씨발 프로토콜 존나 아프다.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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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Only four squads remaining.
어딨냐?
집에 쫓아온다.
아, 피 채워야겠다.
왕관 먹고 올까?
Down to the final four squads.
아니 먹지 말자, 먹지 말자.
이거 지금 존나 제일 높은 타워에 그거 있거든요, 프로토콜.
오케이, 왕관 지키자 그러면.
A crown has been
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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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야 이 새끼야, 이거 방탄 총알이야 이 새끼. 야 잘못했다.
조졌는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저거 쟤네 다른 팀이 병신 아닌 이상 저거 잡지 않을까?
왕관 있는 쪽 옥상에 있는 거 하나 땄어요.
오케이 nice.
아, 왕관 존나 개핀데 이거.
Only 15 seconds left to stop the crown.
미쳤다. 아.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형 뒤에. 반피 까놨고.
왕관 컷!
Nice.
Nice!
저 골로 가는 중.
왕관 어딨어 씨발.
Shotgun 먹으러 간다.
골로 가는 중.
A crown has been taken.
내가 왕이다 개새끼들 들어와.
다운.
There's only
그.
두 팀, 두 팀.
contenders.
잠깐만 이거 먹어야겠다. 장갑 먹어야겠다.
아, 나 이동기가 없어가지고
Three squads in the field.
우리 heal,
너무 불편.
이동기 여기 있어요.
heal,
이동기 여기 맞네. 여기.
heal 계속 깔아주세요.
오케이.
쟤 지들끼리 싸운다.
Nice. 숨어있었음, 숨어있음.
왕관 우리가 먹은 거지?
어.
형, 여기서 지키자.
내 대가리에 있어 지금.
어차피 사운드 나 애들 와도.
위에서 오는 거 볼게요.
15 seconds left to stop the crown bearer.
잠깐만 나 좀 안전한 총 없나? 이거 씨발 Wingman 좀 오반데? 여기다 AR.
이제 슬슬 올 텐데.
7초.
안 온다고?
어?
뭐하냐? 어, 수고.
Nice.
왜?
아, GG.
그러나봐.
진짜.
와, 이게 마음이 없네.
개꿀잼이네.
그니까.
15kill? 미쳤네.
애들이 이게 16kill도 있어.
와, 16kill? 다들.
애들이 이게 마음이 없어.
<laughs> 아, 프로토콜 오늘 존나 잘 맞네.
아, 오늘 치킨 너무 많이 먹는데 이거. 아, 배 터지는데.
2500 딜량.
오.